모텔하고 휴게소가 폐업이 된 채 폐가로 버려져 있습니다. 5층짜리 모텔도 지금 폐업을 해가지고 장기간 방치되고 있네요. 온수를 데우던 보일러도 다 뚜껑이 열린 채 방치되고 있네요. 아마 인근의 휴게소도 다 폐업을 하면서 그 영향이 큰가 봅니다. 5층짜리 이 정도 모텔이면 적은 모텔이 규모가 아닌데 폐쇄가 됐네요. 모텔이 문이 열려 있습니다. 곰팡이로 엉망진창이네요. 전기가 들어오는지 엘리베이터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.
방은 뭐 특별한 게 없이 깨끗합니다. 전기는 차단된 게 아닌가 봅니다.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는 거 보면 엘리베이터에. 방은 전부 그냥 곰팡이로 가득합니다. 방은 침대방이 아닌 그냥 온돌방이었나 봅니다. 방 안에는 뭐 특별하게 지저분한 건 없네요. 그래도 방 안에 뭐 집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원래 없었던 건지 다 치워져 가지고 안에는 깨끗한데 오래 방치돼 가지고 전부 그냥 곰팡이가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. 와, 이쪽은 더 심각하네요. 천장이 다 떨어져 내렸습니다. 상태가 좀 올라갈수록 심각하네요.
리모델링 공사를 하려고 한 것 같지는 않은데 방 안에는 깨끗하게 뭐 다른 게 구류라든지 뭐 침구류라든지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알프스 휴게소 만남의 광장, 이쪽도 폐업해 가지고 방치된 지가 15년 이상 됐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음식점들이 많은 휴게소인데 뭐 운영난이겠죠. 폐업을 했다는 건 장사가 잘 되는데 폐업하진 않으니까. 주차장은 상당히 넓습니다. 이 휴게소 바로 옆에 아까 본 모텔이 있습니다. 새로운 길이 생기고 차 통행량이 감소하면서 예전 국도변에 있었던 이런 휴게소 또는 뭐 모텔들은 결국은 폐업을 하고 사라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현실 같습니다. 국도변에 폐업한 휴게소와 모텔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